넌 대학 오면 제일 하고 싶었던 게 뭐야?
소개팅, 미팅
음, 할 수 있디. 음. 어, 어렵지. 아... 와. 너 얘는 어떠냐?
너무 좋습니다.
아, 하자고 좀.
선생님 맞아요? 맞다. 와, 와, 맞아요?
여기 우리 좀 껴도 되지?
아, 그럼요, 그럼요.
왜냐려고. 형만 믿으라고. 그런 애들은 빨리 친해지는 게 제일 중요해. 괜히 막 말 걸고 물어봐 빨리. 아우.
어, 선배님은 몇 학번이신지?
이 학번입니다.
일, 이 학번.
둘, 둘.
아, 나랑 동기?
또 동기, 동기.
동기, 아.
나도 처음에는 얘가 선배인 줄 알았어.
아, 선배님이세요?
어.
아, 선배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래, 동기야, 잘 지내보자.
내래 반갑소.
내래?
반갑소. 잘 지내보자, 동무야.
어. 동무?
응.
아, 우리도 실습 메뉴 빨리 정해야 하는데 뭐가 좋을까요?
오, 진주, 너 요리 잘해?
좋아는 하는데 맛은 보장 못해요.
아우, 걱정하지 마. 우리 명진이가 요리를 그렇게 잘해요.
음.
저 함경도 비룡이에요.
함경도 비료?
아니 아니 비룡. 요리왕 비룡.
만화 그 요리왕 비료?
응, 비룡.
<laughs> 너무 재밌다.
비룡.
노잼. 언제 짝 개그야.
동이었어.
어.
비룡. 함경도 비룡.
명진아, 너는 뭐 잘해?
나는 인조고기밥이랑 두부밥. 두부밥 진짜 잘해.
그거 북한식 라면 아니야? <laughs> 야, 라면이 요리냐?
아, 왜요? 신선하고 좋은데.
아니, 너 뭔지는 알고 지금 얘기하는 거야?
아, 명진이 있잖아요, 명진이. 우리 명진이가 다 알아서 할 거예요.
먼 길 돌아온 것 같아. 앞으로 나랑 같이 밥 먹고 내 여자, 내 여자, 내 여자 하자.
어머! 어머, 어머! 누구 맘대로 내 여자야! 빨리 과제나 짜자.